저는 유튜브에서 공상책방이라는 채널을 운영하는 일 인 크리에이터입니다. 유튜브에서 제 채널의 콘텐츠가 자체 제작 콘텐츠가 아니라 재사용된 콘텐츠라고 주장하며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정지를 예고한 데 대해 본 영상을 통해 이의 신청합니다. 해당 이의신청 영상에서 짚고 갈 큰 맥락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제 채널에 올리는 영상은 다른 저작물을 그대로 가져와 재생산된 컨텐츠가 아니라 명백하게 자체 제작된 컨텐츠입니다. 둘째, 제가 다른 저작물을 인용하는 경우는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교육적 가치를 부과하며 의미 있고 독창적인 해설을 곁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주장의 근거부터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상 제작에서 파워포인트의 영상 내보내기 기능을 주로 이용합니다. 당연히 파워포인트의 슬라이드를 일일이 제작하고 피피티를 만드는 과정에서 대본 작업이 함께 이루어집니다. 이때 피피티 배경 템플릿은 픽사베이에 무료로 공유된 사진을 이용해 그림 어플로 추가 편집 과정을 거쳐 제작하였습니다. 피피티 및 영상 제작에 사용된 폰트는 모두 상업적 무료 이용이 가능한 폰트를 사용하였습니다. 사용된 이미지 역시 무료 이용한 그림, 짤로서 널리 이용되고 있는 그림, 직접 제작한 그림 등을 직접 선정하여 영상을 제작합니다. 제 쇼츠 중에서 가장 조회수가 높은 영상에 사용된 배경음악은 역시나 무료로 사용 가능한 비지엠을 선정하여 넣은 것입니다. 지금 들리는 노래 켈빈 맥클라우드의 Sneaky Snitch죠. 이 노래를 이제 그 쇼츠에 넣었고요. 그리고 이외에 한자어휘 컨텐츠, 초성 퀴즈 컨텐츠에서는 제가 자체 제작한 음원을 사용하여 직접 비지엠을 제작하였습니다. 이때 삼 분짜리 본 영상과 그리고 일 분 미만 십구 초짜리 쇼츠에서 의도적으로 비피엠을 다르게 설정할 수가 있었습니다. 비피엠 올리고 내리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혹시나 해서 이것도 남겨놓는 건데요. 이거는 제가 피피티로 만든 영상을 합칠 때나 아니면은 더빙한 거랑 영상, 뭐 효과음이랑 영상 이런 거 합칠 때도 여기 무비메이커를 이용해서 나중에 따로 편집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피피티로 뭐 이 정도까지 뭐 퀄리티 있는 영상을 어떻게 만드냐, 막 이의 신청해서 그런 거 좀 의심이 좀 들까봐 이렇게 무비메이커를 이용해서 후속 편집이 또 들어간다는 사실까지 이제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주장의 근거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자어의 정확한 의미를 네이버 한자 사전에서 주로 찾는 편입니다. 하지만 사전적 정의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는 것이 아니라 초성 퀴즈의 난이도를 고려해서 그리고 한자 뜻으로 단어를 유추할 수 있도록 문장을 재구성합니다. 예를 들어 쇼츠에 올렸던 사진을 보면 백일사에 참 진짜를 씁니다. 이때 있는 그대로 부분에 밑줄을 쳐서 참 진짜를 유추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고, 또 찍어서에 또 밑줄을 쳐서 이제 베낀다는 뜻이랑 유사하게 이렇게 뜻을 유추할 수 있도록 힌트를 주는 것입니다. 지금 슬라이드쇼 녹화본으로 보고 있는 조회수 오천 회대 쇼츠 영상도 원문 내용은 이제 맹자의 공손추 상편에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서적이죠. 당연히 그 오래된 서적의 내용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한 게 아니라 교육적 가치와 재미를 부과하기 위해서 좀 더 쉬운 문장으로 직접 재가공하고 그렇게 해서 대본을 써서 만든 결과물이 이 쇼츠고 이 피피티 슬라이드쇼가 되겠습니다. 이렇듯 공상책방 채널에 게시된 영상 및 쇼츠는 다른 기존의 영상을 재사용한 것이 아닌 명백하게 자체 제작된 컨텐츠이며 원본 이야기 및 문서가 있는 경우에도 교육적 가치 그리고 독창적 의미를 고려하여 직접 재구성해 만든 콘텐츠임을 밝힙니다. 이상으로 이의신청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